Hello everyone, this is Janet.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넷김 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명절 holiday에 관련돼서 이야기할 텐데요. 자, 오픽에서 만약에 holiday라는 이 질문이 여러분이 들렸어요. 그러면 vacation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holiday는 우리나라의 이제 명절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 때문에 추석이나 설날 같은 큰 명절, 요런 거에 관련된 표현법들을 여러분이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빈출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가장 큰 명절을 물어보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큰 명절이라고 하면 추석 또는 이제 설날인데, 여러분이 추석이 무엇인지 설날이 무엇인지 영어로 또 함께 선택해서 좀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 명절에 하는 일과 먹는 것 얘기할 때는 이제 활동 묘사니까는 여러분이 과거 시제 또는 미래 시제보다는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일반적으로 가족들이 모이면 아침에 무엇을 하고 또 점심에 무엇을 하고 저녁에 무엇을 하는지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해 주셔도 좋고, 만약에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 날에는 가족들이 모여서 음식을 만들고 두 번째 날에는 함께 즐기고 세 번째 날에는 각각 본인의 집으로 떠나갑니다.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활동 묘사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기억에 남는 명절 경험 이야기 하기인데, 여러분 경험 이야기 하기는 시제, 어떤 시제를 사용해야 될까요? 당연히 과거 시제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시제 발음할 때 여러분이 과거라는 것을 꼭 상대에게 들리게 해주셔야 돼요. 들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미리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 예를 들면 방문하다, visit가 있죠. 그러면 visit의 과거는 뭐예요? visited. visited, ed 발음 정확하게 끝까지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경험 이야기 하기는 여러분이 최근에 어, 있었던 명절에 대해서 이야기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뭐 몇 년 전에 아니면 어렸을 때 명절에 대해서 경험 이야기 를 여러분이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시기는 딱히 상관없고요. 자, 오늘 이 세 개의 질문 중에 우리나라의 가장 큰 명절 소개하기. 자, 특히 여러분이 중요한 거는 명절에 하는 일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명절에 뭐 어떤 거 할까요? 음식을 만듭니다. 가족들이 모입니다. 또 뭐 traditional game, 그죠? 고스톱이나 윷놀이를 합니다. 이런 거를 미리미리 좀 머릿속에다가 기억해 주시고, 만약에 holiday라는 단어가 나와서 질문이 나왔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명절이 추석이든 설날이든 다 비슷해요. 하는 일들은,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이야기해 주시고요. 또 간혹 가다가 학생들이 고민을 하는 게 이제 우리 가족들은 소가족이라서 뭐 만나서 딱히 하는 게 없어요 해도 여러분이 이제 시험이잖아요. 그리고 speaking 시험이기 때문에 점수를 잘 받으려면 어떻게 해요? 다양한 표현법을 쓸 수 있다는 거를 상대에게 보여줘야죠. 그쵸? 그래서 평가하는 사람한테 보여주기 위해서는 다양하게 사용해서 여러분이 좀 좋은 점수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형 분석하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명절 소개할 때는 간단해요. 먼저 어떤 명절인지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되세요. The biggest holiday in my country is called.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명절은 이 명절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념 방법 설명해 주실 때 it is 하고 이런 이런 명절이고요. 또 이 명절에는 어떤 어떤 활동들을 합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와 함께 고수의 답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저는 추석이라는 이 명절을 선택을 했어요. The biggest holiday in my country is called 추석. 저 정확하게 추석 이렇게 발음을 했고요. 이제 추석을 설명을 그 뒤에 쭉 연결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It is Korean Thanksgiving Day, which lasts for three days. 삼 일 동안 지낼 수 있는 우리나라의 명절입니다. During the holiday, 자, 이제 하는 활동을 간단하게 설명했는데요. People return to their hometowns. 이제 hometown이 어디예요? 고향들로 돌아가고요. To get together with their family and relatives. 가족들과 친척들과 모이기 위해서 고향으로 갑니다. 이제 더 자세하게 기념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families get together, 가족들이 함께 모이면 이제부터 시작인데요. 요거 발음하실 때 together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Together, together 이렇게 올라가죠. Together, together. 그렇죠? 그래서 항상 발음 연습 많이 해주세요. They visit the graves. Grave가 뭐예요? 저 묘죠. 묘인데 가끔 가다가 grave를 tomb, tomb으로 잘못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경주 놀러 가면은 tomb이 많죠. 왕릉들. 여기서는 왕릉이 아니라 우리는 grave라고 표현을 해요. 그쵸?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의 묘를 방문합니다. 즉 제사나 차례를 지냅니다라는 표현이죠. They visit the graves of their ancestors to pay them respect. Respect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쵸? After offering food at the grave, 음식을 올린 후에 people exchange gifts, 선물을 교환하고요. And eat traditional food together to celebrate the holiday. 그죠? 그래서 같이 음식을 먹습니다. 여기서 traditional food 해도 좋고 holiday food, 명절에, 음, 어, 명절에 먹는 음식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저는 첫 번째 they visit the grave. 그죠? 어, 차례 지내러 갑니다. 첫 번째 하나 얘기했고요. 두 번째는 음식을 올린 후에 people exchange gifts. 서로 어, 선물을 나눠 가집니다. 세 번째로는 eat traditional food. 이렇게 세 개 정도를 활동을 얘기를 했어요. 근데 기명, 기념 방법 얘기할 때 여러분이 여기 있는 이 활동 또는 표현 방법뿐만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play traditional games 이야기해도 좋고 아니면은 뭐 저는 친척들 또는 사촌들하고 같이 나가서 밥도 먹고 우리는 뭐 어, 노래방도 가고 다양한 활동들을 합니다. 이런 표현을 더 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그래서 이제 기념 방법까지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holiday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이 잘 마무리하실 수 있는데 느낌이나 아니면은 여러분이 뭐 본인의 의견 같은 거 표현하고 싶다면 추가적으로 표현하셔도 상관은 없으시니까요. 잘 기억하시고 우리나라 holiday에 관련돼서는 첫 번째 가장 큰 명절, 두 번째는 명절에 하는 일과 먹는 활동 이야기, 마지막으로는 기억에 남는 명절 경험 이야기, 그리고 간혹가다 보시면요. 기억에 남는 이라는 단어 대신 최근 최근에 명절 경험 이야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억에 남는 명절 이야기를 경험을 이제 최근에 있었다라고 시기만 바꿔주시면은 충분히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정말로 언제 명절을 썼는지, 언제 기억에 남는지 그쵸? 직접 조사하지 않죠. 그 소리는 여러분이 충분히 거짓말도 좀 자연스럽게 하시면 speaking 테스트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Everyone, see you next time.